이제 이 문제 풀자. 바둑돌이나 막대를 규칙적으로 배열하여 만들어지는 도형은 그 순서에 따라 도형을 이루는 점의 개수를 대응시킬 수 있다. 다음과 같이 배열된 도형 속에서 규칙을 찾고 도형을 이루는 점의 개수를 구하여 보자. 첫 번째는 바둑돌 두 개, 두 번째는 바둑돌 다섯 개, 세 번째는 바둑돌 여덟 개, 네 번째는 바둑돌 열한 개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 계속 이런 식으로 규칙적으로 놓았습니다. 활동 일 번 보자. 다음은 현수가 찾은 규칙을 그린 그림이다. 그 규칙을 추측하여 보고 x번째 도형을 이루는 점의 개수를 y라고 할 때 x와 y 사이의 관계를 식으로 나타내어 보자. 현수는 이렇게 찾았습니다. 첫 번째는 이렇게 찾은 거야. 세로로 이렇게 두 개를 한 묶음으로 만들었습니다. 그 두 번째 보니까 하나짜리 있네. 그래서 이렇게 해보자. 첫 번째 이렇게 생긴 모양 한 개, 하나짜리 영 개. 두 번째는 이렇게 생긴 모양 두 묶음, 이렇게 생긴 거 하나. 세 번째는 세 개가 있네. 그리고 하나, 둘, 하나씩 있는 게 두 개. 네 번째는 이렇게 묶은 게 한 묶음, 두 묶음, 세 묶음, 네 묶음, 네 개가 있고 하나짜리가 세 개 있습니다. 그렇다면 x번째는 이렇게 있겠지? x개 있고 x 마이너스 하나 있겠네. 첫 번째 일, 두 번째 이, 세 번째 삼, 네 번째 사, 다섯 번째 오, x번째 x. 첫 번째 일 빼기 영, 두 번째 이 빼기 일, 세 번째 삼 빼기 일, 네 번째 사 빼기 일, x번째 x 빼기 일 이렇게 있지. 그러면 바둑돌의 개수는 y는 x개가 있습니다. 그런데 한 개당 두 개가 들어있으니까 바둑돌 이 엑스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한 개가 있겠지. 하나씩 있어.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일. 따라서 관계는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고 쓰면 됩니다. 현수는 이런 식으로 찾았고, 활동 이 번 보자. 활동 일에서 현수가 찾은 규칙과 다른 규칙을 찾고 x번째 도형을 이루는 점의 개수 y를 식으로 나타내어 보자. 또 친구들이 찾은 규칙과 비교하여 보자. 이렇게 생각해 보자. 이렇게 대소관계 버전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봅시다.
그리고 이렇게. 그러면 첫 번째는 이렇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두는 거, 그리고 대소관계 버전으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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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는 거, 이렇게 묶는 거. 첫 번째는 한 개 있고 영입니다. 두 번째는 한 개, 한 개, 세 번째는 한 개, 두 개, 네 번째는 한 개, 세 개. 그렇다면 x번째는 한 개, x 마이너스 한 개 이렇게 있겠지. 그래서 이제 바둑돌의 개수는 이렇습니다. Y는 이제 이렇게 생긴 모양은 x번째도 한 개가 있으니까, 그런데 이 하나에 바둑돌은 두 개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이 더하기 이제 이렇게 생긴 모양 한 개당 세 개가 들어있습니다. x번째는 x 마이너스 한 개가 있어. 그래서 x 마이너스 한 개의 바둑돌은 세 배. 따라서 y는 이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삼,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의 관계를 찾을 수 있습니다. 활동 삼 번. 위의 그림에서 백 번째 도형을 이루는 점의 개수를 구하여 보자. 활동 일 번과 활동 이 번을 통해서 찾아낸 관계가 이렇지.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었습니다. x번째 세 배 해서 하나 빼서 바둑돌 y를 찾아냈지. 백 번째라면 바둑돌의 개수는 삼 곱하기 백 빼기 일, 따라서 삼백에서 일 빼서 이백구십구, 바둑돌의 개수는 이백구십구가 됩니다.